맞습니다. 썸네일이 좀 중요하죠. 뭐 제가 한번 몇 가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 여기 보시면 썸네일 있잖아요. 요게 되게 클릭을 유도하는 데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요즘은 만화 같이 만드시는 경우도 있고요. 아니면은 뭔가 궁금증을 유발하는 걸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썸네일은 여러분들 좀 신경을 쓰셔서 만드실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검색이 된 이후에 사람들이 나를 클릭을 할까 말까, 요거는 바로 이 썸네일 보고 보통 많이 선택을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썸네일은 좀 자극적인 내용을 담으셔도 돼요. 뭐 예를 들면은 블로그 방문자 5일 만에 700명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700명 너무 작나요? 뭐 5일 만에 1만 명? 뭐 이런 제목들도 많이 쓸 수도 있고요. 뭐 여러 가지에서 썸네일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좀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이랑 좀 비슷한 아이템 하시는 분들의 썸네일만 보지 마시고요. 좀 인기 있는 뭐 예를 들면 대도서관이라던가 뭐 양띵이라던가 김이브라던가 하여튼 이쪽에 좀 인기 있는 크리에이터들의 썸네일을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제가 모 학원의 마케팅을 도와드렸는데 거기는 거의 기본이 이 녹색 칠판에 이렇게 판서하는 이런 시스템이거든요. 그러니까 대부분 썸네일도 그렇게 만들어서 되게 재미없게 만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경쟁업체 것만 보면 어차피 내 것도 비슷하게 만들 거고, 근데 그쪽이 다 특색이 없어지는 거예요. 다 비슷하니까. 그러니까 내 거를 만드시면서 좀 다른 업종의 내용들을 참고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어차피 이쪽은 좀 차별화 시키는 게 좀 남는 장사거든요. 그것도 하나 생각을 드리고, 또 하나는 저는 이거 쓰거든요. 망고보드라고, 이 중에 혹시 쓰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망고보드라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썸네일이라는 기능이 있거든요. 그 썸네일 기능 써서 활용하시면은 좋습니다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템플릿을 만들고 있습니다. 맞습니다. 템플릿 사이트가 있는데 한 달에 2만 얼마 정도 들어가는데요. 뭐 저는 똥손이라서 <laughs> 전 제가 아무리 만들어봐도 그렇게 못 만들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망고보드 쓰고 있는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망고보드의 그 썸네일 템플릿 가지고 많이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